네, 안녕하세요. 레고TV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게리모드 스마트폰, 네, 게리모드랑 비슷한 게임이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인터넷에서 깔았고요. 자, 깐지 좀 됐고요. 여러분들한테 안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자, 우선 탈 것은 자동차 소환. 소환은 어떻게 했더라? 아, 맞아. 와우. 이제 저거를 잡아서 이렇게 막 옮길 수가 있고요. 뭐 이렇게 차량을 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자, 타서. 자, 또 뭐가 있지? 맞아요. 사람. 이거를 짱 많이 뽑아놓잖아요. 딱 뒤에 보시면 이제, 경비들이 많이 소환됐을 텐데. 좀비들이 소환? 좀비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짱 많은데. 자, 따르르, 터치 속력, 손, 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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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 속력, 터치, 터치, 터치. 자, 엄청 많은데, 자, 무기도 이렇게 있고요. 자, 폰도 여기 있고, 자, 바주카포로 전해드려 아주 끝내버리겠습니다. 바주카포. 자, 한번 확대를 해봐야죠. 와, 좀비가 쩔게 많네요. 자, 이럴 때 사용하는 로켓. 이거 안 죽어? 자, 이거를 아, 난 이 세상을 다 지배했다. 죽어라, 이 자식들아, 너네. 자, 또, 뭐 이렇게 다양한 거. 자, 이런 거 또 되게 많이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뭐 많고요. 깔으실 분들은 깔으시면 좋겠고요. 뭐 안 깔으실 분들은 안 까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